안녕하세요. 밤이가 오늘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밤이 여행일기의 밤입니다. 오늘은 밤이가 중문 관광단지에 있는 제주 신라 호텔에 왔어요. 그래서 과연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할지 여기 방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고고! 네, 먼저 입구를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런 문이 있죠? 이거는 옷걸이들이 있고 금고가 하나 있네요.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면 이 문을 딱 열어봤더니 가운이 하나가 있어요. 근데 가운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왜 가운이 하나밖에 없을까 이런 의문점이 생겼는데, 알고 보니까 그 의문점이 풀린 게 보통 호텔에는 가운이 두 개 정도 있잖아요. 그래서 화장실을 딱 와보니까 여기에 가운이 있더라고요. 여기 문에 문에 가운이 하나 걸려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욕조가 하나 있어요. 욕조가 있고, 그리고 가운 하나, 가운이 저희가 여기 슬리퍼인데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하나를 추가를 했더니 수건이랑 어메니티들을 더 주셨고요. 그리고 여기를 보, 보니까 샤워기 있고, 여기를 봤더니 어메니티가 하나 있는데 몰튼 브라운 무슨 뭐 이런 게 있나 봐요. 근데 몰튼 브라운이라는 브랜드가 되게 좋은 브랜드라고 하네요. 역시 오 성급 호텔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면대를 와보니까 대리석으로 이렇게 깔아놨고, 그리고 여기 비누도 몰튼 브라운 있고, 그리고 이거는 어메니티 세트를 줬는데요. 헤어브러쉬가 있고, 헤어브러쉬를 한번 까볼게요. 헉, 짜잔! 좀 약간 제대로 생긴 헤어브러쉬죠. 헤어브러쉬 이걸로 빗으면 되게 잘 빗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몰튼 브라운에서 나온 바디로션. 네, 이렇게 좋은 바디로션이 있고요. 샤워 워시 타월, 샤워 타월, 커튼 세트, 면 그 세트가 있고 솜 세트인 것 같아요. 샤워 캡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여기 봤더니 네, 이렇게 컵이 두 개가 있죠.
네?
아, 엑스트라 베드가 오는 것 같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엑스트라 베드가 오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이렇게 어메니티들이 있고요. 여기는 네, 변기가 있는데요. 휴지가 있고, 그리고 여기 이머전시 전화가 된 가능한 전화기가 있고, 그 이쪽으로 와보니까 네, 샤워 부스가 있는데요. 들어가 봤더니 또 어메니티가 몰튼 브라운이라는 회사의 제품인데 bath and shower gel, 이거는 with 뭐, 뭐 purifying conditioner, 네, 이런 게 있고, 이거는 샴푸, 샴푸가 있습니다.
컨디셔너.
이렇게 어메니티들이 고급 어메니티들이 있는 것 같고요. 그 여기 와보니까 또 아까 또 주, 하나를, 하나, 한 명의 가운을 더 시켜서 주셨던 이런 어메니티들이 또 있고, 여기 와보니까 그런가 봐요.
빗도 두 개가 왔어요, 그럼?
빛도 있어요.
기념품이 빗이 두 개가 생겼는데요?
그리고 여기 드라이기가 있습니다. 헤어 드라이기가 이렇게 다이슨은, <laughs> 네, 다이슨은 아닌 것 같네요.
드라이기가 혹시 저거 아니에요? 엄마 쓰는 그거? <laughs>
네. 그리고
아, 밑에 이렇게 다 쓴 수건을 여기다가 넣어놓으면 편하겠네.
그러네요. 음, 그리고 여기는 또 이런 코드를 꼽을 수 있는 이런 게 있죠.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나갔더니 바로 이쪽으로 와보니까 컵 두 개 하고 하얀 설탕, 무슨 설탕 이런 게 있고 주전자 하나가 있고요. 또 여기도
엑스트라 베드를 하면 컵도 하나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런가요? 여기도 컵 두 개가 있네요.
물컵이죠, 그건?
이건 물컵인 것 같고요. 여기는 미니바인 것 같습니다.
미니바예요?
프라이빗 바래요. 여기 써있는 거 보니까. 네, 이런 거는 다 돈을 받겠죠. 덴탈 세트 하나에 만 원이나 합니다. 여러분.
헐.
너무 비싸죠. 네.
헐.
이런 건 다 미니바에서 가격이 붙는 것 같고요. 미니바에는 뭐 칫솔, 치약 있고 몰튼 브라운즈 어메니티 세트가 있어요.
저 얼마예요?
그러게요.
몰튼 브라운 세트? 어? 이거 괜찮아요. 만 원밖에 안 해요.
만 원? 오.
이거, 이거 득템인데요. 만 원이래요, 이게.
<laughs> 이렇게 고급이라는 그 몰튼 브라운의 제품을 만 원에.
괜찮은데?
네, 그 요 밑에 열어보니까 여기는 수납장 같은 게 있고 여기는 냉장고가 있습니다. 그 분명히 사진에는 냉동실이 있다 했는데 냉동실이 없어요, 여기는 사실.
냉동실이 있었는데.
그리고 심지어 물도 종류가 다 다양한데 여기서 그냥 기본으로 제공되는 물들, 물 세 개는 무료이지만 이런 거 맥주랑 저 에이지엘 같은 거는 다 유료고요. 그리고 <laughs> 물도 종류가 다양해가지고 이건 뭐죠? 무슨 물이 있고 에비앙이 있고 삼다수가 또 따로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까지 물 종류가 다양한 곳은 처음.
삼다수가 얼마일까요? 천 원, 삼다수 천 원밖에 안 해요.
삼다수 천 원밖에 안 하네요?
예, 그럼 편의점에서 하는 거랑 비슷해요.
네, 그렇죠. 그러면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왔더니 티비가 보이고요. 여기 수납장, 또 서랍, 서랍 있고.
당연히 삼성 티비겠죠, 여기는?
네, 삼성입니다, 티비는. 슈 클리너 뭐 이런 게 있고.
어, 슈클리도 하나 갖고 갈 거예요.
<laughs> 그리고 런드리 박스인가요?
<laughs> 아, 저기도 있었는데. 예, 런드리백이 뭐 이런 거는 오성급은 보통 돈을 받더라고요, 가져가면.
런드리 백. 맞아요. 근데 이게 오래전에 생긴 호텔이라서 그런지 서랍장 같은 걸 열 때 약간 삐그덕삐그덕하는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.
원래 밤이 아빠는 호텔 갈 때마다 런드리백을 모으는 게 취미인데 <laughs> 여긴 돈을 받을 것 같아요.
네, 이쪽으로 와보니까 탁자 하나가 있고 의자 두 개가 있는데 공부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스탠드가 또 있네요.
네, 그리고 여기 전화기가 있는데 이 전화기에서 영 번을 누르면 로비하고 연결이 되고요. 네, 그리고 여기 의자가 하나가 또 있는데 이 의자는 라탄 의자인데 푹신푹신하네요.
라탄 의자네요.
그리고 사실 원래 침대가 요거랑 요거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일단 침대를 리뷰를 해보자면 오자마자 보석길 이렇게 어메니 보석길 웰컴 디저트가 하나가 있고요.
근데,
그리고 이렇게 두 개밖에 없는데 여기서 세 식구가 잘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엑스트라 베드를 요청을 했더니 요 침대보다 좀 더 많이 작은 엑스트라 베드 하나가 왔습니다.
근데 보통 디럭스 싱글을 많이 눕는데 옛날 호텔이라 그런지 진짜 완전히 싱글 베드인 것 같아요.
음.
예, 거의 백이십, 백십, 백십 밀리미터짜리 싱글 베드.
네, 한번 그러면 여기 한번. 오, 폭신폭신하네요. 완전 폭신폭신합니다. 네, 예, 그렇고요. 그리고 여기 여기는 탁자 하나가 있는데 이건 뭘까요? 이것도 약간 온도 지-, 조정을 하고 하-, 하는 약간 월 패드라 보면 될 것 같아요.
웹베드요.
네.
마스터 조명하고 라디오하고, 예, 온도 조절하고 지금 이십사 도로 돼 있었죠.
오, 라디오도 나오네요. 네.
어?
그리고
여기도 콘센트가 있나? 아니구나. 저기만 콘센트가 있네.
그 리모컨이 있고, 아까 거기 서하면은 사실 콘센트가 있었는데 유서압이 막혀가지고 지금 네,
아이고, 저, 저, 콘시어지 선생님이 여기를 너무 많이 막아버렸네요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
이 콘센트가 있습니다.
이 옛날 호텔이다 보니까 이런 걸 따로 이렇게 설치한 것 같아요.
그리고 이렇게 방송을 했고요. 이쪽을 나가보겠습니다.
이 방은 커튼이 없어요. 왜 그러게요?
커튼이 없네요. 왜 그럴까요? 이걸로 덮으면 되겠네요.
그렇죠.
이게 약간 블라인드 역할을 해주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렇죠.
네, 그럼 한번 방을 테라스를 나가보겠습니다. 어, 나왔더니
아우, 아우, 더워.
라틴으로 탁자가 있고 의자 두 개가 있는데 너무 덥죠.
아우, 더워.
그리고 전망을 보자면 이게 정원 전망이거든요. 바로 집 앞에 정원이 보이네요. 정원이 보이고, 근데 살짝 이 옆에 집이 보여서 프라이버시 보호는 좀 안 되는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여기 정원이 예쁘게 돼 있어요.
정원이 아주 이쁘게 돼 있네요.
근데 오늘 땡볕이라서 걷기가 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녁 때 걷는데요, 보통.
와.
네, 여러분, 오늘은 밤이가 제주 신라호텔 안녕하세요. 방송을 한번 해보았는데요. 여러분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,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 신라호텔은 과연 값어치를 하는 것일지, 비싼 값어치를 하는 것일지 한번 <laughs> 생각 한번 해보시고 방문을 해보시길 바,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